기마대 원악마고요. 마 올라가고 상 올라가고요. 푸넘고 마 올라가고 열고요. 올리고 올리고요. 대는 안 하네요. 빨리 잡으라는 거죠. 여기가 묶였네요. 그죠? 오래 묶인 상황. 차 올라가고요. 상 달라가면 내려가야겠죠. 마가. 길을 한번 막을 수 있습니다. 포가 잡을 수 있는데요. 저도 여기 잡으면 되니까. 아, 이렇게. 막는 수 좋네요. 마 한번 올라가고요. 붙여주고 싸우자고 하고. 지금 차가 와도요. 뭐 잡으면 그때 잡으니까 별로 소용이 없는 상황이고. 달라고 가고요. 차가 와서 지키나요? 마가 다시 나오나요?
마가 다시 나오는 거 있고, 근데 차가 오면요 마가 이렇게 가죠. 그래서 안 되는 수고. 여기 싸움을 한번 할까요? 붙여주고, 이러면은 일단 잡고요. 차가 이쪽 가고요. 상달라. 이거 맞겠죠. 상이 나올 곳이 없으니까요. 지금 포로 막고 있고 이래가지고 올려주고, 포 넘어서 차를 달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럼 이쪽 포 달라고 가고 뭐 그런 수가 있겠죠. 포가 넘어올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네요. 이걸 잡진 않을 거예요. 제가 이거 잡으면서 장군에 올라올 때 막까지 들어가니까 그걸 잡진 않을 거고, 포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. 그쵸, 포가 왔습니다. 좀 이쪽 포 달라고 가고요.
그러면 차가 갈 곳이 없나요? 차가 갈 곳이 없다. 잡는다, 잡는다, 내려간다. 차 갈 곳이 좀 없네요. 이렇게 가야 되나요? 아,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. 잡고, 잡고. 아, 좀 어렵네요. 마달라고 가고 포를 여기 끼우고요. 차가 한 칸 옆으로 왔어야 되네요. 장기가 좀 어려워졌습니다. 포장. 아, 이쪽으로 갔네요. 이러면 상이 나와도 외통이니까 차가 내려가야 돼요. 그쵸? 여기 왜 들어갔을까요? 저를 도와주네요. 차가 내려가면 마가 여길 잡고 마장이 있어서, 그쵸. 마장이 외통수니까 포가 넘어가야 되는데 포가 따라가잖아요. 또 갑자기 마가 여기 들어가가지고 제가 좋아졌네요. 근데 왜 들어갔을까요? 아, 이 포를 지키려고 들어간 건가요? 포가 안 오고요? 아, 여기 오기 싫어가지고. 아, 그러네요.
일단 마장을 부르고 그 다음에 살을 하나 잡으면 좋긴 한데요. 이 포가 들어가질 못하니까 일단 나오고요. 차는 못 움직이죠. 일단 여기 차장이 계속 있으니까요. 그런 상황이고, 막아가서요. 포가 여기 막아야 되죠. 마장이 차 잡히니까. 면포 못 옵니다. 지금 그쵸. 이거 하나고 이쪽 차가 가야겠네요. 왜냐하면 이쪽 차가 가서 여기 달라고 할 때 차는 못 지키죠. 외통수니까. 뭐 마가 어디 피할 데는 없고 마 달라고 가고요. 차 마지키면 이쪽으로 가서 포 달라고 하면 포 잡히나요?
지금 이 차는 못 움직이잖아요. 계속 여기 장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공격하기가 조금 편합니다. 마가 뭐 뒤로 가는 거 있고요. 이쪽이 있는데, 아, 저쪽으로. 저는 마가 이렇게 가서요. 차달라 사달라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포달라. 이 포 때문에 제 포가 못 움직이니까요. 근데 포도 포인데 상 잡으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네요. 포 잡으면 같이 잡는다. 그런 수네요. 차달라고 가고요. 근데 이거 먼저 잡는 것도 있긴 있는데요. 일단 차를 살릴 것 같고요. 아, 이런 수 좋네요. 차가 이쪽으로 빠질 것 못 빠지죠. 여기 하나네요. 여기는 뭐 와도 포가 있으니까. 차가 피하면 제가 이거 잡으면 이 포도 위험하죠. 왜냐하면 잡았을 때 마로 여길 잡으면 못 잡으니까 그때 차가 또 포를 잡을 수가 있죠. 그런 수가 있습니다. 뭐 강공이면은 차 주고요. 잡을 수 있어요. 아, 저럴 수 있네요. 산길이었어요. 뭐 어쨌든 잡고 뭐 마랑 포 바꿨고 포한테 걸려 있고요. 나오면은 잡으니까 이쪽으로 나오면 잡고요.
여기 달라. 여기 달라는 수. 포 오고요. 같이 잡고요. 잡고 점수는 제가 뭐 좀 높나요? 일단 마 다시 들어가서 상이 뭐 갈 곳이 없죠. 근데 차가 여기 달라고 온다거나 포를 달라고 온다거나 뭐 그런 수 있었는데 어차피 마가 들어가면 해결되니까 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차가 이렇게 올 수 있는데요. 제가 잡고 장군이 있어서 여기 끼워서 포 달라고 하면 줘도 되죠. 장군의 이쪽 장군도 있고요. 포 일단 넘고요. 근데 이거를 제가 여기를 피하면요. 마가 있으니까 피하면 상이 이렇게 와서 포랑 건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일단은 이쪽으로 피하고, 이래야 상이 와도 여긴 못 들어오죠. 상이 와서 포를 달라고 하면 넘기면 되고요. 그렇죠? 이러면 넘기면 되고, 마가 이제 또 지켜주니까 이 차가 움직일 수 있고요.
올라가서 상 달라고 하는 척, 진짜 목적은 이쪽 장군. 근데 만약에 이렇게 들어가면요, 장군을 부르고 외통을 보자 뭐 이런 거 되죠. 이렇게 들어가면 마달라고 먼저 갈까요? 여기 장군 부르면 참 좋은데 또 산길이에요. 그래서 마달라고 가면 이렇게 끝이 납니다. 마지막 공격이 성공하려면 이런 것도 있죠. 이쪽. 이쪽 가면 그냥 끝나겠네요. 이렇게 끝이 났고요. 마지막은 여기서 외통을 보자고 하면은 이걸 못 막을 것 같은데요. 왜냐하면은 차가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 장군이 있어가지고, 그쵸. 그냥 여기서 장군을 불러도 되나요? 그죠. 이게 더 좋네요. 차 잡고 마가 피하면 장군에 장군에 이렇게 끝나네요. 그러니까 여기서 차장을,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바로 차장 불렀으면 되네요. 이제 보니까 여기서 바로 차장 불렀으면 돼요. 내리면은 이렇게 가고 외통수기 때문에 제가 여기 올라갈 게 아니라 여기서 차장 불렀으면 그냥 끝나네요. 방법이 없습니다. 올라가면 차 잡히고요. 이렇게 막아도 뭐 외통이고요. 여기서 끝이 났고요. 기마대 원악마장기였고 초반은 이렇게 하고요. 상이 간 건 빨리 잡으라는 거죠. 상이 오고 가고요. 막고 차가 또 왔어요. 마 올라가고 싸움을 하고요. 달라고 하고 또 싸우고 붙였을 때 차가 왔는데 차를 주는 거를 좀 생각을 했는데요. 이렇게요. 이렇게 온다. 그럼 차를 주면은 이런 식으로 할까요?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네요. 근데 너무 무리인 것 같아서 하지는 않았습니다. 차가 한 칸 옆으로 왔어야 되나 봐요. 여기랑 여기였는데 이거 이렇게 하니까 어차피 또 가려면은 와서 뒤로 가지 않는 이상 또 쫓기잖아요. 이쪽으로 오고 보니까 마귀를 막아가지고 좀 아쉬웠고요. 장군은 포로 막고, 그러니까 포가 가서 지키면 되는데 마가 들어가서 이 마 들어가는 것 때문에 제가 이긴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5점 뒤쳐져 있거든요. 마 들어가가지고 여기 외통 보자고 하니까 이 조를 해결을 못했는데요. 해결할 수 있게 됐죠. 마장에 이걸 잡으면 일단은 이렇게 왔고요. 그 다음에 포를 달라고 하면서 여기 가는 거죠. 그래서 포로 맞고 졸 달라고 가고, 이 졸은 못 지켜요. 차가 와서 지키면은 외통수기 때문에요. 아, 포가 있네요. 근데 포면 차 잡히잖아요. 그래서 이 졸은 못 지키는 상황이고요. 졸 잡고 막아서 차를 걸었는데 산길인 거를 제가 못 봤습니다. 산길이 어렵습니다. 잡고요. 잡고요. 상은 뭐 이렇게 나올 수는 있는데요. 그래도 이렇게 나오면 그쵸, 여기 상장도 있고 한번 나와볼 만한데요. 근데 제 차가 올라가서 달라 그러면은 차는 지킬 수는 있는데 뭐 포까지 가서 달라고 하면은 못 지키죠. 그래서 상 잡고요. 오고 여기는 주고 교환하고요. 여기서 차가요, 뭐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어차피 들어가니까 바로 내려왔고요. 마 들어오고 포 넘고 이제 외통을 보려고 하는 거죠. 사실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해도 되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 차를 쫓아내면 상이 여기 오니까 내려와서 상이 왔을 때 못 들어오게 이 자리를 막았고요. 포를 달라고 하는 건 넘겼고요. 그러니까 넘어가니까 마가 사도 지켜주니까요. 차가 움직일 수 있죠. 이제 왔고 여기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장군 불렀으면 그냥 끝났죠. 잡고 마는 분명히 뭐 여기나 여기 둘 중에 하나인데 장군 부르면 바로 외통으로 끝이 납니다. 근데 여기 올라갔고요. 올라갔을 때 이때도 뭐 장군 부르면 끝나고요. 아니면 이렇게 가도 되고요. 그래서 장기가 마무리가 되었네요.